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영상도 직접 찍는다. 돈돈돈 팔십 세 댄싱 부부 팔로워 이백사십만 명. 중년 그랜플루언서 속속 등장. 엠지세대 못지않게 콘텐츠 생산 기업들은 모델 등으로 러브콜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A세대는 소셜미디어에서 콘텐, 콘텐츠를 수동적으로 소비하는 데 머물지 않고 직접 생산하는 크리에이터로도 활약하고 있다. 십, 십 대, 이십 대들이 주로 쓰는 틱톡, 유튜브에서도 팔로워 구독자 수가 수십만, 수백만인 그랜플루언서, 그랜마, 그랜피아, 인플, 인플루언서를 합친 말들이 그랜플루언서들이 늘어나는 추세다. 중장년 또래들과 적극 소통하는 이들 실버 크리에이터들에겐 기업들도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천구백사십이 년생 동갑내기 이찬재, 안경자 부부가 집 거실에서 가수 싸이 대뎁 노래에 맞춰 춤을 춘다. 짧은 동영상을, 동영상을 공유하는 소셜미디어 틱톡에 지난달 올라온 이십 초짜리, 이십 초짜리 이 영상엔 칠십삼만 개의 하트, 일종의 좋아요, 좋아요 표시, 일만 삼천 개 넘는 댓글이 달렸다. 이천이십 년 초 손주들과 소통하기에 틱톡을 시작했다는 이들 부부의 팔로워는 이백사십만 명. 엘지전자는 최근 이씨 부부를 모델로 내세워 국내 가전업계에선 처음으로 시니어 고객을 위한 동영상 매뉴얼을 만들었다. 이 씨는 틱톡을 하며 몸과 마음이 젊어지고 건강해지는 느낌이라 주변 친구들에게도 해볼 것을 적극적으로 권유하고 있다고 말했다. 그랜플루언서들은 정치 이슈 외에도 패션, 요리, 전원생활 등 다양한 방면의 콘텐츠를 다루고 있다. 유튜브 채널 성호 육묘장은 육십 대 베테랑 농부 안성덕 씨가 운영하는 채널로 구독자가 사십만 명이 넘는다. 충남 천안에서 직접 농장을 운영하는 안 씨가 과일, 채소 농사를 지며 각종 농사 노하우를 영상으로 전한다. 틱톡에서는 중장년을 위한 패션 팁을 선보이는 육십 대 크레이, 크리에이터 더 뉴그레이가 삼십삼 명, 삼십삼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고, 오십 대 크리에이터인 재술 아빠 팔로워 구만여 명은 아빠와 딸의 일상 콘텐츠로 인기를 끌고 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